안녕하세요. 오 분 자료 해석의 윤진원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수치는 얼마일까요? 정답은 약 오천이백만 명입니다. 제가 통계청에서 찾아봤더니 이천이십일 년 현재 대한민국 인구수는 오천백팔십이만 천육백육십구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를 외우고 있는 사람은 아마 없겠죠. 따라서 빈칸에 들어갈 수치는 실제 인구수에 가까운 값인 약 오천이백만 명 정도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빈칸에 대한 수치 추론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빈칸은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비워둔 항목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빈칸을 비워둔 사람, 즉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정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피셋 자료 해석의 빈칸 추론형 문제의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수치를 그림으로 표현한 도식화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도식화 자료란 표에서 수치가 아닌 그림을 통해 자료를 표현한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 문제는 심사위원 A, D 네 명이 열 개의 정책 가, 차에 대한 평가 결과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각 줄을 보면 심사 점수는 각각 영 점, 영 점 오 점, 일 점 영 점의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심사위원이 각 정책에 대하여 평가한 모든 심사 점수의 평균도 나와 있네요. 문제는 마 정책에 대하여 가장 낮은 점수를 부여한 심사위원이 D인지 묻고 있습니다. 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B가 마 정책에 부여한 심사 점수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B가 각 정책에 부여한 평균 심사 점수는 영 점 칠공 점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마 정책을 제외한 모든 평가 점수의 합은 육 점입니다. 따라서 마 정책의 점수는 반드시 일 점 영 점이어야 한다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마 정책에 대하여 가장 낮은 점수를 부여한 심사위원은 영 점 오 점을 부여한 D가 되므로 정답은 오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빈칸의 성격을 추론하는 것으로 더 쉽게 해결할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다시 문제를 보겠습니다. 마정책의 경우 빈칸으로 표시된 B를 제외하고 A, C, D 심사위원 중 가장 낮은 점수를 부여한 것은 영 점 오 점을 부여한 D입니다. 따라서 마정책에 대하여 가장 낮은 점수를 부여한 심사위원이 D가 아닌 경우는 B가 마정책에 대하여 그보다 더 낮은 영 점을 부여한 경우입니다. 이때 B 심사위원이 마정책에 대하여 영 점을 부여한 것으로 가정하고 자료의 정합성을 확인해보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즉, B 심사위원이 마정책에 영 점을 부여했다고 가정할 때 B의 심사 점수 평균이 영 점 칠공 점으로 도출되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죠. 산술평균의 원리를 활용하면 정책은 모두 열 개이므로 B의 심사 점수 총합은 칠 점이 되어야 하고 만점은 십 점이기 때문에 감점은 삼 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B심사위원이 마정책에 영 점을 부여한 경우 감점은 삼 점을 초과하게 되어 모순이 됩니다. 따라서 B가 마정책에 몇 점을 부여했는지 구체적으로 구할 필요 없이 해당 문제 내용은 반드시 옳다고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빈칸 추론형의 문제는 빈칸의 정확한 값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자료와의 관계를 통해서 빈칸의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러분들도 시험장에서 빈칸 문제를 만날 때마다 그 빈칸에 들어갈 정확한 수치를 구하고 있다면 당연히 좋은 점수를 얻기 어렵겠죠. 그러니 오늘부터 빈칸 문제는 그렇게 풀지 않기. 하루 오 분 투자를 통해 자료 해석을 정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윤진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